그 다음에 그러면 두 번째 로그 십에 얼마? 십에 십일까지. 그래서 어디까지? 로그 십에 어, 이십까지 보자. 됐지? 그러면 이십 어떻게 돼? 로그 십에 십 더하기 로그 십에 이가 돼서 뭐가 돼? 일 플러스 blah blah blah. 괜찮지? 그래서 현재 소수 부분, 지금 정수 부분이라는 개념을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지. 따라왔지? 괜찮아? 오케이. 하나만 더 하자. 그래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개념을 알아야 될 거고, 이거 똑같아. 루트도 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만 보자. 여기다 루트 치워봐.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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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됐지? 그럼 얼마 나와? 삼, 루트 구는 얼마 나와? 삼. 여기 얼마 나와? 이. 그럼 여기는 뭘 의미하고 있어? 일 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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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럼 여기 얼마? 이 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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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여기는 얼마? 삼 점 blah blah blah. 됐지? 괜찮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봐. 현재 루트 오의 정수 부분 뭐가 돼? 이 점 엑스엑스겠지? 괜찮지? 그러면 루트 오에서 뭘 빼버려? 이를 빼보면 뭐가 돼? 이건 소수 부분. 됐지? 자, 이거 정수를 A라 하고 소수 부분을 B라 하자. 됐지? 그러면 현재 루트 오에 뭐가 돼? 이를 빼면 뭐가 돼? 이것이 소수 부분 B라 할 수 있고 정수는 A라 할 수 있고. 따라왔지? 자, 루트 십을 보자. 루트 십을 보자. 루트 십일에서 뭘 빼버려? 삼을 빼버리면 뭐가 돼? 현재 이것은 소수 부분 B가 된다. 따라왔지? 그래서 루트 십일에서는 십일에서 정수 부분은 정수 뭐가 돼? A라 할 수 있고 소수는 뭐가 될 수 있다? B로 될 수 있다는 개념도 놓치면 안 되겠지. 괜찮지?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현재 삼십사 페이지까지 해서 설명이 드렸고, 현재 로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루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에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어떻게 나눴고 그것을 어떻게 계산해서 정수 부분을 빼고 소수 부분을 빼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삼십오 페이지에 있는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은 어떻게 해야 돼? 잘 풀면 되겠지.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긴 해. 됐지? 자, 삼십육 페이지에 보자. 삼십육 페이지에서 몇 페이지까지? 음, 오늘 수업은 지금 사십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까지 나갈 건데 세 타임으로 나눠서 할 거야. 잠깐 여기서 끊고 다음 시간, 아니 다음 세 번째 강의에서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설명드릴게요. 음, 됐지?